자, 우리가 이제 지금 배울 거는 모집단에서 표본 추출해서 x바에 대한 평균 구하는 거, 요런 게 나오는데 보세요. 어, 모집단에서 확률 변수 x의 분, 확률 분포가 이제 이런 표같이 나온대요. 그러니까 이건 x입니다, 지금 현재. 그럼 x에 대해서 평균 한번 구해볼까? 우리가 확률 분포표에서 평균 구하는 방법 어떻게 하는 거였지? x 곱하기 확률이죠? 둘이 곱하면 사분의 일. 그리고 요렇게 둘이 곱하면 일. 요렇게 둘이 곱하면 사분의 삼. 그래서 답이 이야. 그러니까 평균 이가 나오는 거야. 분산은요? 분산은 제곱 곱하기 얘. 그 다음에 제곱 곱하기 얘 하면 이죠. 그 다음에 제곱 곱하기 얘 하면은 사분의 구지. 여기에서 평균 제곱을 빼야 된다 그랬었어. 그럼 얘는 계산해보면 사분의 십팔이네요. 여기는 사고 통분하면 사분의 십육이지. 그럼 계산하면 사분의 이니까 얘는 이분의 일인 거야. 요게 이제 분산이죠. 네, 요까지. 근데 우리가 어, 모집단 전체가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모집단의 크기가 사인, 이게 무슨 말이라 해서 여기에서 표본을 네 번 뽑는 거라 했어. 그죠? 모집단의 크기라는 거는 크고 작고의 의미가 아니라 표본을 몇 번 해보냐, 횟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n이 현재 지금 사죠. 이거 했을 때 우리가 x바의 평균과 이엑스의 모집단의 평균과의 차이점이 뭐라 했냐면 얘는 얘랑 똑같다 그랬지. 그리고 브이엑스바는 n분의 브이엑스라 그랬어. 그리고 시그마 x바는 여기다 루트 씌운 거라 그랬죠? 루트 n분의 시그마 x. 이렇게 이렇게 외우라 그랬었지. 자, 그러면은 어쨌든 얘랑 똑같은 거니까 이엑스바는 이죠. 이렇게 가시면 되고 브이엑스바는 n분의 브이엑스다. n은 지금 크기, 모집단 크기 사라고 했고 브이엑스는 이분의 일이죠. 계산하시면 팔분의 일 나옵니다. 자, x바의 평, 그러니까 x바도, x바라는 이 문자도 정규 분포를 따라간다 그랬었어. 그래서 얘도 이제 정규 분포 표, 표준 정규 분포표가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아까 이항 분포할 때도 설명했지만 얘를 정규화 시킬 때는 정규화 구하는 공식의 시그마와, 원래는 공식이 이제 이거잖아. 얘랑 얘만 x바에 맞춰서 공식을 써주면 돼. 근데 이 m이라는 건 사실 이엑스바를 얘기하는 거잖아. 근데 이엑스바랑 어, 이엑스랑 똑같죠. 그러니까 모집단의 평균을 여기다 그냥 쓰면 돼, 얘는.
얘는 그냥 그렇게 쓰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x바에 대한 표준 편차는 루트 n분의 시그마 x였지. 아까 방금 전에 내가 써준 거 참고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 공식대로 가시면 된다. 그러니까 이걸 외우라는 게 아니고 x바라는 문자면 그거에 맞춰서 시그마랑 평균을 정해주면 된다 이거야. 자, 그래서 문제 한번 다시 정리 한번 해볼게. 일단 어떤 자판기에서 판매된 음료수의 용량은 평균이 백오십이다. 자, 잘 들으세요. 지금 여기서 표본을 뽑았다는 얘기가 없지. 그러니까 이거는 모평균이야. 그리고 표준 편차가 오다. 이것도 모표준 편차야. 모집단의 거란 말이야. 근데 거기에서 이제 백 개를 이미 추출하는 거야. 백 번 뽑아보는 거야. 그러니까 횟수를 백 번이라고 보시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이미 추출했으니까 표본 평균 X 바로 가는 거야, 문자가. 문제에서는 P에 백사십구부터 백오십일까지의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이걸 이제 Z로 바꿔야겠죠? Z로 바꿔야지 이제 이게 문제가 풀리겠지? 자, Z는 방금 전에 요 공식대로 알려드렸으니까 한번 가볼게. N이 백이니까 십분의 시그마 X 아까 얼마였죠? 시그마 X 오죠? 요거 분의 X바 마이너스 평균. 평균 얼마야? 백오십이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는 이분의 일이니까 위아래다가 이를 곱해버리면 이 엑스바 마이너스 삼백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는 이제 백사십구에다 대입을 하면 음, 백사십구 곱하기 이 하면 얼마니? 삼백, 아, 이백구십팔인가요? 음, 이백구십팔이니까 마이너스 이죠? 그 마이너스 이고, 아, 네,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이지? 백사십구가 그렇게 바뀌는 거야, Z로. 마이너스 이로 바뀌고, 이제 Z로 바꿔주면 되고, 백오십일을 대입하면, 백오십일에다 이 곱하면 삼백이지. 삼백이에서 삼백 빼면 삼, 아, 이입니다, 이. 결국은 이제 이거 확률을 구하면 되는 거야. 이제 표 그림 안 그려도 되죠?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니까 이를 양쪽에 두 배 하면 되니까 영 점 사칠칠이 곱하기 이 하시면 돼요. 자, 여기도 한번 정리해 봅시다. 문제에서 어, 평균이 십팔 킬로그램이래요. 모평균이 십팔이다. 그리고 표준 편차가 시그마 x가 사입니다. 요 중에서 n명을 이미 추출합니다. 그래서 x바가 십칠 킬로그램 이상 십구 킬로그램 이하일 확률을 구하래. 자, 여기 밑줄 치시고요. 여기 부분 문제에서 원하는 내용이 뭐냐면 십칠부터 십구를 구하란 얘기야. 그러니까 표로 바꾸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확률이 지금 계산해보니까 영 점 팔육육사가 나왔다는 거야. 그러면은 지금 이거를 이 표를 보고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Z로 바꿔야겠죠?
그러면은 이 Z로 바꿨을 때 과연 십칠은 얼마로 바뀌고 십구는 얼마로 바뀌냐, 이걸 알기 위해선 또 표준화 공식을 써야 되지. 표준화 공식은 시그마 x 마이너스 m 이거지만 지금 문자가 x가 아니라 x바니까 이렇게 쓰시고, 모평균과 x바의 평균은 똑같으니까 이대로 가시고, 시그마는 여기 있는 시그마는 그 이 x바라는 거의 시그마 표준 편차니까 시그마 x, 그러니까 표, 어, 시그마 x바를 얘기하는 거야. 걔는 이거랑 똑같죠. 음, 그래서 요걸 이제 여기에다가 대입을 하시면 돼요. 일단 부수적인 거 다 대입합시다. n은 뭔지 모르고, 시그마 x는 사고 분의 x바 마이너스 평균이 지금 십팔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지. 자, 해서 이걸 정리를, 아, 정리가 안 되겠다. 일단 요대로 주시고, 어, 지금 문제에서 십칠 한번 대입을 해볼까? 십칠을 대입을 하면, 십칠 대입하면 십칠 마이너스 십팔 밑에는 루트 n분의 사 이렇게 되니까 정리를 해보면 사분의, 사분의 마이너스 루트 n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고, 이게 x바에다가 십구를 대입하면 십구 마이너스 십팔 요것만 바뀌기 때문에 걔도 정리해보면 사분의 루트 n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결론은 문제에서 그 z로 바꾸는 값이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n부터 사분의 루트 n이 된 거야. 그럼 얘 하나만 먼저 알면 되겠다. 그지? 이게 값이 똑같으니까 한 가지를 곱해서, 한 가지 계산해서 곱하기 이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z 값이 얼마가 나와야지 되냐면 이게 팔, 영 점 팔육육사잖아. 이걸 이로 나눠보면 요 하나 값이 뭔지 나오겠지. 이로 나눠보시면 영 점 사삼삼이야. 이게 뭐냐면은 z로는 여기 나와있지. 일 점 오란 얘기야. 그러니까 음, 영부터 사분의 루트 n 이 확률 나온 값 하나가 어, 영 점 사삼삼이가 나오려면 얘가 이제 뭐라고? 일 점 오가 되면 되는 거야. 그럼 결론은 우리 정리는 이것만 해주면 되겠지. 일 점 오다. 그래서 양쪽에다가 사 곱해주시면요, 얘 육이에요. 그럼 양쪽에 제곱하면 n은 이제 삼십육이 된다 이거지. 자, 모평균 추정은 이건 내가 한번 정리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네. 일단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에 대해서 <clears throat> 유도를 어떻게부터 시작해야 되냐면요. 보세요. 어, Z 값이 마이너스 일 점 구육부터 일 점 구육까지, Z 값이 일 점 구육일, 마이너스 일 점 구육부터 일 점 구육까지 여야만 이게 확률이 영 점 구오가 나옵니다. 이 영 점 구오가 나오는 이 값에 대해서 이 Z를 잘 보시면 우리가 지금 현재 Z가 어, 정규화 공식에 의하면 루트 n분의 시그마 xbar 마이너스 m이거든요. 왜 이렇게 나오냐면은 지금 우리가 표, 어, 표본을 추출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x바로 가는 거야, 그죠? 그래서 이 z를 여기다 여기다 대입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일 점 구육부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게 xbar 마이너스 m인 거고, 여기 마찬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라고 했었고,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이, 이 모평균이 어떤 범위에 들어가냐, 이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양변에 얘를 다 곱합니다. 루트 n분의 시그마, 여기는 xbar 마이너스 m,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그래서 요 가운데가 m 나오게끔 정리를 해주시면 이런 공식이 나와요. 루트 n분의 시그마, 이쪽은 똑같습니다. 다만 이제 부호만 플러스로 바뀐 요런 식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요 문자에 맞춰서 대입을 해주시면 돼요. 이게 나는 이거를 유도할 과정, 과정 하는 게 자신이 없다. 그럼 이거 외워야 되고, 못 외우면 이거 못 푸는 거야. 그죠? 이거 뭐 알아야 풀지. 어쨌든 여기에다가 신뢰 구간 나왔을 때는, 자, 일단 그 이미 추출한 표본의 크기는 백이죠. 그리고 평균이 천 시간이래요. 이거는 이제 M 얘기하는 거지. 아, 잠시만요. 아, 평균이구나. 잠시만. <clears throat> 여기서 평균이라는 거는 표본 평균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엑스바를 얘기하는 거야. 그죠? 이거 오해, 오해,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 다음 표준 편차가 오십이래요. 얘는 오십으로 가시면 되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다 대입을 해봅시다. 그러면 천 빼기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 루트 n 십이죠. 분의 시그마는 오십이고 이거고, 오른쪽 값은 천에다가 플러스 일 점 구육 곱하기 십분의 오십 똑같죠, 여기는. 그래서 이 부분을 계산을 해서 천에서 빼주면 되고 천에서 더해주면 돼. 그러면은 m 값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라고 이제 나올 거란 말이야. 그죠? 그리고 이 번 같은 경우는 신뢰도 구십구 퍼센트인데 구십구 퍼센트는 이 점 오팔이라고 나와있지. 그러니까 얘만 그냥 이 점 오팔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 그러면 이제 천과 비슷하게 이제 계산값이 나오겠지. 그거 계산 너네들이 한번 해봅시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아까 우리가 이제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일 때 그 신뢰 구간의 길이, 길이가 아니라 신뢰 구간 구하는 공식이 이제 요거였었어. 요거였었는데 지금 현재 표준 편차가 십이라 그랬으니까 여기다 이제 십 대입, 아, 여기, 여기다 십 대입 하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대입하는 거고, 그렇게 취, 어, 추정한 신뢰 구간이 알파부터 베타까지래요. 그러니까 얘가 뭐란 얘기야? 알파란 얘기야, 그죠? 요게 뭐란 얘기고요? 베타란 얘기고. 그럼 문제에서 베타에서 알파를 뺐을 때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요거에서 요걸 빼란 얘기지. 중요한 건 여기서 요거 빼면 뭐가 바뀌냐면은 얘만 지워져요. 그리고 얘 둘이 더하는 거지. 똑같은 값이 두 개 나왔으니까 이 곱하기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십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게 이제 얘가 이제 일 점 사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얘가 뭐여야 되는 거야? 일 점 사면 되는 거지. 그러면 요거 일 점 사로 나누면 얘 일 점 사예요. 그러면은 이 점 팔 곱하기 루트 n분의 십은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같다니까. 얘 곱하면 이십팔이죠. 그래서 양쪽을 제곱해서 곱하면 n은 이십팔 제곱 나오는 거야. 이십팔 제곱은 한번 해보시면 답이 나오겠죠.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표준 편차가 영 점 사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의 평균을 신뢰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할 때, 그러니까 아까 했던 그 공식 또 그대로 가는 거죠. 엑스바 마이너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부터 x바 플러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나왔을 때 모평균 m과 표본 평균의 요구의 차이가 영 점 영일이래. 자, 이거는 지금 중요한 게 모평균과 표본 평균 x바의 차는 이거 얘기하는 거지. 그러면 가운데를 m으로 놓을 게 아니라 이렇게 놔야 돼, 그지? 그럼 전체 다 뭘 빼면 될까요? x바를 다 빼주면 되는 거야. x바 빼버리면 마이너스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는 여기 영 점 사라고 이거 알고 있죠? 이거 대입합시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루트 n분의 영 점 사 이렇게 했을 때 그거의 차가 영 점 일 이하가 돼야 된대. 자, 여기서 중요한 게요. 둘이 차라는 거는 이 차가 이제 누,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야 되는데 누가 더 크고 누가 작은지 모르잖아. 그래서 반드시 뭘 씌워줘야 되냐면 절대값을 씌워줘야 돼. 그러면 얘한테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절대값 n 얘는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양쪽에 두 개 썼던 거를 한쪽으로 그냥 하나만 쓰면 되는 거야. 왜냐면 이게 플러스일 때랑 마이너스일 때는 나눠보면 이렇게 나오거든. 그러니까 그걸 반대로 줄여버린 거야. 왜냐면 문제에서 원하는 게 이거니까. 이게 조금 이해가 어려우면 저한테 다시 한번 물어보세요. 자, 이렇게 된 거고, 이게 이제 영 점 영일 이하가 돼야 된다 그랬으니까 얘가 이제 영 점 영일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영 점 영일이니까 양쪽에 백 곱하면 백구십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영 점 사구요. 일이죠. 그 다음에 아예 얘, 얘까지 해서 아예 십까지 곱할까? 십 곱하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백구십육에다 사 곱하면 얼마니? 백구십육에 사 곱하면 이십사, 삼십육, 팔, 삼, 칠, 칠, 에? 잠깐만. 칠백팔십사죠? 어. 칠백팔십사고 밑에는 루트 n 이렇게 남지. 여기는 십이고. 그래서 위치를 바꿔버리면 칠백팔십사를, 아이고, 칠백팔십사를 십으로 나눈 게 이제 루트 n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럼 이건 이제 십으로 나누면 칠십팔 점 사죠. 이렇게 되고, 중요한 게 이제, 이제 제곱을 해야 되지. 이걸 이제 제곱을 했다 치면 어, 뭐 숫자가 어마어마하게 커질 건데, 그게 이제 이렇게 정도 나올 거래요. 답지에 그렇게 나와 있네요. 그죠? 그래서 얘는 대략 어, 육천백사십칠 정도라고 볼 수 있겠죠. 얘보다 크거나 같다고 돼 있거든. 이게 사실은 원래 요거 부등호가 있기 때문에 얘는 이거보다 크거나 같다가 맞아, 이렇게. 그래서 육천백사십칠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